네, 안녕하세요. 유치한 애교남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여러분들은 국민연금을 많이 가입하고 계신가요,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저기 말들이 많죠. 참, 국민연금 뭐 가입해야 된다, 그렇지 않아야 된다 말들이 많은데, 일단 저는 뭐 그건, 그런 것은 뭐 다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각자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냥 다만 제가 지금 어떤 식으로 재테크를 함에 있어가지고 국민연금을 활용하고 있는지 또는 어떤 그런 것들을 그냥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디까지 그냥 참고용으로 그냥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카드 자동 납부되어 있어가지고 약간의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현재 납부하고 있는 월 국민연금 금액은 사십삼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지금 매월 납부하고 있고, 그 결과 지금 보시면 제가 육십오 세가 될 때 받게 되는, 되는 연금의 실질 가치액은 이 정도가 되는 거고, 현재 기준이죠. 현재 기준으로 일단 이 정도 되는 거고, 그때가 됐을 때 이제 수령할 당시에 명목상의 어떤 금액은 삼백오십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현재 삼백오십 정도가 아니고 몇십 년 뒤에 삼백오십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때 삼백오십 정도는 지금의 백십이십만 원과 거의 비슷할 거다라고 일단 일반적인 어떤 추측을 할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보시면 또 제가 보여드릴 것은 현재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등이 있는데, 일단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같은, 같은 경우에는 장래 노후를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목적으로 지금 가입하고 있기 때문에, 음, 물론 이제 그게 일 차적인 목적이고 이 차가 이제 노후가 되겠죠. 어쨌든 <clears throat> 갑자기 카톡이 어쨌든 지금 이렇게 개인연금과 퇴직연금도 어느 정도 국민연금을 잘 보완할 수 있다, 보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일단 이것을 제가 이제 그래프를 보여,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연령, 연령별 통합연금 수령액, 즉 뭐 국민 개인 퇴직 주택연금은 다 포괄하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일단은 육십오 세가 되는 경우에 받는 총 연금액이 일 년에 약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점점 그래프가 점점 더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처음에는 일단 제가 오십, 일단은 뭐 원래는 이제 사십오 세부터 약간 받는 게 있는데, 일단은 지금 되어 있, 여기 있는 거로만 말씀드리면 오십오 세 때 약 이제 한 일 년에 거의 육백사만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뭐 <clears throat> 오십만 원 정도? 월, 월 정도 오십만 원? 그냥 약간 <laughs> 진짜 이때는 그냥 용돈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때 이 나이 때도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다가 이제 육십 세부터 약간 좀 더 플러스 알파가 돼서 한 천이백 정도 일단 월 막 백 정도 받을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다가 이제 육십오 세가 되면 그때부터 좀 더 이제 안정적인 좀 노후가 좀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얘네들만 믿으면 안 된다. 국민 개인 뭐 퇴직연금 같은 건 경우에만 믿으면 안 되고, 일단 제가 이제 가-, 항상 이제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저는 이제 약간 주식 배당을 통해서, 주식 투자를 통해서 배당금을 확보해서 그 배당금으로 나중에 이제 좀, 좀 워라밸을 좀 많이 추구할 수 있지 않나, 또 추구하고 싶자 하는 그런 어떤 목적을 좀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저는 현재 이렇게 지금 연금을 통해서 노후를 대비하고 있는데, 이 자료 자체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노후 계획에 어느 정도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렸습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한, 음, 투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적지 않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